점 A, B가 나와 있고요. 선분 AB의 수직 이등분선을 구해 보겠습니다. 자, 점을 한번 찍어볼까요? 얘를 A라고 하겠습니다. 얘를 B라고 하겠습니다. 여러분 X축, Y축 해서 정식으로 찍으면 좋은데 그러면 시간이 걸리니까 적당히 찍으세요. 자, 선분을 긋고 얘를 수직으로 이등분하겠습니다. 수직으로 이등분했어요. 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제일 먼저 알아야 될 건 뭡니까? 1번. 이거의 기울기를 먼저 한번 구해볼까요? 그리고 수직인 기울기를 구하겠습니다. 보자마자 이게 떠올라야 돼요. 수직 조건은 기울기끼리 곱하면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기울기끼리 곱하면 마이너스 1이 돼요. 이게 수직 조건입니다. 자, 여기서의 기울기는 어떻게 돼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자, X 한번 보세요. X의 증가량은 어떻게 돼요? 뒤에서 앞에 걸 빼세요. 자, Y의 증가량 어떻게 됩니까? 뒤에서 앞에를 빼세요. 순서가 맞아야 됩니다. 뒤에 있는 X좌표에서 앞에 있는 X좌표 뺀 게 분모, 분자는 뒤에 있는 Y좌표에서 앞에 있는 Y좌표를 뺀 게 분자입니다. 계산하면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 얘가 마이너스 1이면 얘는 1이겠네요. 곱하면 마이너스 1이 돼야 됩니다. 자, 그러면 1번은 요게 지금 이제 수직 조건으로 푼 겁니다. 수직 조건으로 기울기끼리 곱하면 마이너스 1. 그래서 새로 수직인 기울기는 1이라는 걸 알아냈어요. 자, 두 번째 해야 될 건 뭐냐면, 자, 이 점을 중점이라고 하겠습니다. 중점. 중점 M을 한번 구해볼게요. 중점 M. 중점 M은 어떻게 구합니까? 중점 M은 X끼리 더한 거를 2로 나누고 Y끼리 더한 거를 2로 나누면 얘를 중점이라 불러요. 중점. 자, 그럼 중점은 어떻게 됩니까? 첫 번째 X가 0이고 두 번째 X가 3이야. 콤마 첫 번째 Y가 4고 두 번째 Y가 1입니다. 그러면 중점은 어떻게 돼요? 2분의 3, 2분의 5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기울기를 알고 한 점을 알아요. 그러면 직선이 완성이 되겠죠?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Y 마이너스 y1은 기울기 곱하기 x 마이너스 x1. 자, 한번 보세요. 자, 계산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러면 y는 1은 있으나만 하고 x 이게 나오면 플러스 2분의 5, 얘랑 계산하면 2분의 2, 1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답은 y는 x 플러스 1 이라고 쓰면 됩니다.